프로세싱 짧은 코딩입니다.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. 원 3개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합니다. 자, 이전 예제의 실행 결과와 동일하죠. 코드를 보시면 정수형 배열 x를 선언하고 초기화를 동시에 해주고 있습니다. 초기화를 동시에 해줄 때 중괄호 안에 값을 적어주면 됩니다. 현재 요소가 3개가 있죠. 그러면 자동으로 인덱스 번호는 0, 1, 2가 붙습니다. 즉 x0, x1, x2에는 각각 해당하는 값으로 초기화가 됩니다. 그리고 draw에서 보시면 x0, x1, x2는 각각 마이너스 50, 0, 50을 의미합니다. 그리고 draw가 반복하면서 1씩 증가하면서 오른쪽으로 원들이 3개의 원이 이동을 할 겁니다. 해서 본 예제에서는 배열 변수를 선언과 동시에 초기화를 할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, 자, 정수형이 아니고 실수형 배열을 선언할 수도 있습니다. 한번 수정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float, 즉 실수형 배열 x를 선언하고 초기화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때는 실수값이 들어가 있죠. 자, 그러면 x0, x1, x2는 각각 실수값으로 초기화되고 일씩 증가하면 오른쪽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. 실행 결과는 이렇게 세 개의 원이 이동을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요소가 4개라면 어떻게 될까요? 하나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. 10이라고 10.2라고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. 그러면 x0, x1, x2, x3가 되니까 하나 더 라인을 만들어야 되겠죠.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해서 x0, 1, 2, 3가 되고 여기도 하나 더 추가해야 되겠네요. x3 해서 추가를 했습니다. 실행해보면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합니다.